십 번, 십 번 우리가 많이 했던 문제인데 에프엑스는 영에 두 근의 합이 삼십이래. 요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근이라는 건 여기다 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. 쉽게 얘기하면 F 알파도 영이 되는 거고 F 베타도 영을 만족하는 거지. 그런데 이때 그 알파 더하기 베타의 합이 삼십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. 그런데 여기서 구하라는 건 이제 F 이천이십사 더하기 십육 엑스는 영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잖아요. 그럼 얘 두 근이 뭔지를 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 선생님이 했냐면 여기를 이렇게 긴 거 생각하지 말고 네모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모칸. 그리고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해요. 그럼 우린 조금 아까 그 네모칸 안에 알파가 들어갔을 때 영인 거고 베타가 들어갔을 때 영이라고 했잖으니까 아, 이 네모칸 하나가 알파가 되든가 베타가 되든구나. 그래서 네모칸을 펼쳐봤더니 여기에 뭐가 써있냐면 이천이십사 더하기 십육 엑스가 써있잖으니까 얘가 알파가 되든가 이천이십사 더하기 십육 엑스가 베타가 되면 되는 거지. 이 알파가 되는 x값을 찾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찾는 x는 얘가 넘어가니까 알파 마이너스 이천이십사가 될 거고 몇으로 나눠? 십육으로 나눠. 이게 한 근이 될 거고 나머지 한 근은 십육분의 마찬가지로 베타 마이너스 이천이십사가 되겠지. 이 새로 나온 두 근을 뭐 하라고 그랬으니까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더해보면 십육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얘 더하니까 사천사십팔 이렇게 되네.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까 얼마라고 그랬어? 삼십이라고 그랬어. 그치? 그럼 계산 따로 하지 말고 각각 약분하면 되지. 십육으로 삼십이 나니까 얘 이가 될 거고 빼기 얘는 사공사팔을 당연히 십육으로 나누어지겠지 뭐. 그러면 얘는 이 들어가면 삼십이, 팔십사, 오 들어가면 팔십, 사십팔, 그리고 삼 들어가면 사십팔, 영이니까 이오삼이네. 이오삼. 그래서 이에서 이백오십삼을 빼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백오십일이다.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오십일. 답은 이 번 이렇게 되겠네.